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가 저번 십이 화를 게스트랑 같이 어, 리액션을 찍고 분량이 길기도 하고 여러모로 조금 바쁜 기간이었어가지고 편집을 아직도 못했어요. 그래서 아직 지금 업로드를 못하고 있는데 갑자기 리액션을 너무 찍고 싶은 거예요. 너무 재밌더라고요. 제가 리액션을 찍지 않는 이유 중 하나가 잠옷, 입을 잠옷이 없어서 이기도 해가지고 안 찍으려고 했어요. 근데 하고 싶은 리액션이 있어가지고 네, 그래서 다시 리액션을 하려고 찾아왔습니다. 이제 뭔가 무편집 느낌으로 뭔가 엄청난 편집 효과를 내서 리액션을 찍, 편집하진 않을 것 같고 <laughs> 제가 오늘 지하철 보, 타고 오면서 본 장면이 지연님의 그 라면 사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제? 라면 사건이 있어서 저도 오늘 라면을 먹으면서 리액션을 찍, 찍을까 싶습니다. 이거는 먼저 리액션을 하고 라면을 먹으면서 같이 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이게 막상 봤던 걸 다시 리액션 하려니까 뭔가 그런 느낌이 나진 않겠지만 아무튼 해볼게요. 그 지연님이 우진님한테 라면 끓여달라고 <laughs> 하잖아요. 근데 우진님이 라면 끓여온 건 너무 좋은데 저 그 라면 받침대라고 해야 되나?
나한테 그런 진심이
저 핑크색 정보를 너무 갖고 싶어요. 너무 탐나지 않아요? 저거 있으면 먹방 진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은 이제 라면을 먹던 라면을 중단하고 불닭을 끓여오라는 장면을 보고 있습니다. 이 젤리를 오늘 사왔어요. 이게 제가 진짜 좋아하는 젤리거든요. 지연님 이건 좀 너무하지 않았어요?
전달해다.
갑자기 먹던 라면을 중단을 하고 불닭에다 치즈 넣어서 끓여줘. 이건 너무 아니라고 봐요.
금방 갔다 올게.
우진님이 너무 착해.
빨리 해와. 오 분 안에.
음! 물 끓이는 시간도 삼 분이에요. 물 끓이는 시간 삼 분에서 오 분? 그 끓인 물에다가 라면 익는 시간 삼 분? 불닭 싹 비벼가지고 전자레인지에 살짝 돌려주면 진짜 맛있거든요. 거기에 치즈까지 올리면 약 십 분 정도 걸리는데 이걸 어떻게 오 분 만에 하죠? 여러분은 불닭 어떤 방법으로 맛있게 드세요? 저는 라면 살짝 덜 익혀서 전자레인지를 먼저 돌리고 참기름 싹, 마요네즈 싹 해서 김에다가 싸먹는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맛있겠다. 근데 물이 살짝 자작하네. 아니, 무슨 꽂으면
음, 전자레인지에 좀 돌려주면 안 돼?
헉! 전자레인지 돌리는 것까지 시킨다고?
이거 진짜 커버 불가예요, 지연님. 힘든 마음은 알겠는데 저게 좋은 표현인지는 잘 모르겠다. <laughs> 천국의 계단이네, 이거. 우진님도 빡칠 것 같은데, 이제. 근데 나도 지금 누가 불닭 좀 끓여줬으면 좋겠다. 난 내가 끓여야 되네. 다른 사람들은 다 어디 간 거야? 잘한다!
싫지, 당연히 내가 좋아하는 사람. 의심부터 할 게 아니라.
아빠 왔다. 그 사이에 아빠가 삼겹살을 구워주셔가지고 삼겹살이랑 불닭 먹으면서 볼게요. <clears throat> 깜빡하고 참기름을 못 둘렀어요. 전 그래도 전자레인지는 돌렸답니다. 아, 그래서 그 흰 옷에 튈 수 없어서 옷도 갈아입었어요. 아, 진짜 지연님이랑 <laughs> 누구시지? 승용님? 데이트가 너무 웃겨서 <clears throat> 카메라를 잠깐 켰고요.
아, 예!
<laughs> 블랙핑크. 흥이 되게 많으시다. 승용님 되게 왜 이렇게 퀸같이 느껴지지? 오히려 지연님이 부끄러우신 것 같은데.
이게 내려가는
뭐야? 애교를 부리시네?
뭉치네. 지금 이게 빗방울이 막 맺혀가지고.
무서워서 그러셨구나. 저는 그 일본 갔을 때 오사카죠? 오사카의 해파이브를 타러 갔는데 저는 저 스스로도 너무 잘 탈 줄 알았어요. 타자마자 밤에 탔거든요. 야경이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아 하자마자 아 이거 진짜 큰일 났다. 그래서 손잡이 잡고 끝날 때까지 손잡이만 잡고 땅이랑 그 친구만 보다가 끝이 났습니다. 네, 저의 관람차 기억은 사라졌습니다. 승용님 은근슬쩍 자꾸 근육을 자랑하시는데? 잘 나왔다. 승용님 잘생겼네.
여기서 회전목마 보면 진짜 운치.
하라주쿠 스타일.
우와, 예술작품 아니에요?
난 집 스타일. 아, すみません。これ、これ一つ、これ一つ、これ一つ、これ一つ。 승용님 되게 나, 나같이 앞머리 정리하시는데.
어, 어, 너무 좋아. 제일 만족스러운 순간이야.
아, 진짜 존나 웃기다. 나? <laughs> 나 빨개져.
오빠라는 소리 처음 들어봤는데 <laughs> 그래서 아, 당황했어요. 솔직히 너무 당황해가지고 뭐 갑자기 오빠라고.
백현님 왜 이렇게 호감이지? <laughs> 전세 역전됐어.
너무 좋다. 이쁘게 잘 나왔는데?
계속 사진 찍재. 진짜 좋은가 보다. 음, 엄청 직진이다. 지연님 flirting을. 손 크기 재기 flirting 뭐야?
엄지 진짜 길긴 하다.
손 잡겠다. 잡겠어.
여기 미국인가?
특별 예고편 이러네.
설렜니?
니들은 이거를 지금 하나만 내려고 한 거니? 진짜 별 내용도 없는 걸.
솔직히 다 망치고 싶긴 해.
빨리 넘어가겠습니다. 빨리 시작할게요. 한 시간 반을 봐야 하기 때문에. 비행하면서 도쿄를 안 가보셨나? 말이 되나? 저거를 진짜 보여준다고? 저는 또 여권 만든 썰이 있는데 제가 실습 갔다 오자마자 실습이 너무 힘들었어서 이건 진짜 여행 가야 된다. 실습 중간에 끝나자마자 바로 일본을 너무 가고 싶어가지고 진짜 급하게 잡은 여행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비행기 그 여권이 딱 만료가 돼가지고 다시 만들어야 되는 상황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실습이 여섯 시에 끝났는데 제가 좋아하는 사진관이 여섯 시면은 다 끝나가지고 근데 제가 그날 안으로 무조건 여권을 만들었어야 됐어요. 근데 이제 여권 사진은 귀도 막 닦아야 되고 눈썹도 보여야 되고 하잖아요. 그냥 집 앞에 있는 아무 사진관에 가서 여권 사진을 찍었어요. 근데 무슨 북한 여자처럼 나온 거예요. 심지어 머리까지 묶었는데 제가 앞머리가 있으니까 그래서 머리를 이렇게 까가지고 사진을 찍었어요. 진짜 머리 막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 포샵을 나름 신경 써서 해주신 것 같았는데 뭔지 아시죠? 그 동네 사진관의 포샵 퀄리티를 받게 된 거예요. 심지어 요즘에는 그 메일로 사진 받을 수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저는 그 사진관에 아직도 그 제 여권 사진을 찾아오지 않았습니다. 그걸 이제 십 년 동안 그 여권을 계속 봐야 된다는 사실이, 저는 그래서 남자친구 생기면 여권을 다시 만들까 봐요. 아무튼 이게 제 여권 썰이었습니다. 별 내용 없긴 한데 전 저런 상황이면 못 보여줄 것 같다는 말을 하고 싶었어요.
살짝
진짜 여권은 여러분 공개하지 맙시다.
실수 못해.
아무리 티켓을 미리 막 발급해준다고 해도 여권은 절대 사수.
이렇게 집에서 먹지도 않더라고.
드디어 우진 민경 플러스 재영님 나옵니다.
나 당근 진짜 좋아하거든? 그거를 꼭 먹고 서울에 다 두고 가기로 했어.
오빠들 너무 든든해요.
우진 오빠한테 제가 먼저 말을 했거든요.
말을 너무 똑 부러지게 잘하지 않아요?
찍지?
나도 껴주세요. <laughs> 엽서 모임. <laughs>
갑니다.
그 재미만 있지, 재미만.
왜 저래?
어,
갑자기 눈 맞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재미랑 설렘 둘 다거든? 저는 맥주 마시면 진짜 트름을. <laughs> 전 데이트할 때 맥주 못 마실 것 같아요. 맛있겠다. 밥 먹었는데도 입맛이 싹 돈이야 그냥.
음, 한국에서 먹었던 것보다 더 맛있어. 아, 그래? 현지인. 알았어.
<laughs>
봐봐.
응. 구경.
눈치 빠르다.
음,
좋아, 잘 맞아.
진짜 오빠 같다.
아, 추워서 뭔가 더 떨려. 내가 떨려.
처음 받아주고 이런 거 좋아했어?
어, 우진 오빠 자꾸 민경님 맞춰주는 저
진짜 먹었어.
아, 근데 오늘 너무너무너무너무 재밌었어.
센스.
틈을 찾았네. 우정만 있을 줄 알았더니.
아.
어.
우정 여행인 줄 알았지만 민경 일본 처음
야.
헉, 완전 좋다.
봐.
저 수영장이야?
숙소가 바다 앞인데?
예쁜 거 알겠는데 어차피 나는 못 가요. 비싸서.
심하게.
좋아, 이런 거 많이 봐야 돼,
아니 아니.
되게 즐겁게 데이트하고 왔구나.
유심님이. 커플
얘들아, 뒤에 캐리어 갔다
손잡은 것도 말해요. 너무 추워서 자꾸 떨려.
형.
X 공개다.
잠깐만.
진짜 기다렸어, X 공개. 이제 시작이다.
둘, 셋.
와, 근데 저 가능한가?
백현 씨라는 사람을 네, 알고 있었습니다.
아는 사람이 나온... 와.
어.
<laughs> 표정 변하게. <gasps> 저렇게까지 변할 표정이야? 응? 설마 현지님 승용님 만났을 땐 저러, 저렇게 안 한 거 아니야? 응? 승용님 완전 이러고 있어. <laughs> 아, 승용님 뭐 헤어스타일이랑 옷차림 뭐예요?
네.
<laughs> 연기 같아. 와, 근데 저게 가능한 일이야?
했지?
생각보다 삼자 대면에 그 <laughs> 파이팅하자 이지랄.
화이팅 하자. 어, 화이팅 해. 화이팅 하자. 여기 미국인가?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나? 근데 그게 든든하더라고요.
<laughs> 여기서 이 노래가 깔린다고?
근데 형이 그 감사하죠.
<laughs> 파이팅하자! 파이팅 합시다, 여러분.
유쾌하게 좀 풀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 부러움의 감정이 조금 있었던 것 같습니다.
솔직히 현지님은 승용님보다는 백현님을 더 마음에 두고 있는 것 같기는 해. 와, 근데 다음 주 내용 좀 기대된다. 아이고. 근데 오늘은 확실히 두 개라 조금 볼만은 했다. 재밌었다. 오늘은 좀 웃긴 포인트들이 많았던 것 같아. 그래서 다음 주에도 리액션 영상을 찍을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근데 볼 때마다 뭔가 스스로 리액션이 나오긴 해서 찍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또 갑자기 안 올라와도 이해해 주시고 다음에 또 봐요 우리. 감사합니다. 봐주셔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감사합니다. 안녕.